한화는 오늘 롯데자이언츠와의 이번 주 첫 경기를 가집니다. 화요일과 수요일에 계속되는 우천 취소로 양팀 모두 넉넉한 휴식을 가졌는데요. 한화는 육 연패, 롯데는 칠 연패를 기록하며 과연 누가 먼저 연패를 끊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경기였습니다. 한화는 선발 전환에 나름 안착해가는 이태양을 선발로 앞세워 롯데의 윌커슨을 상대합니다. 오늘의 라인업은 이렇게 구성되었습니다. 나름대로 많은 변화를 준 모습인데요. 김태연을 일 번 타자, 이도윤을 이 번 타자로 테이블 세터진을 구성했으며 좌익수 유로결, 중견수 장진혁, 우익수 이진영을 배치합니다. 지난주 외야수의 수비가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결국 공격력은 좋지 않지만 나름 전문 외야수를 배치한 모습이네요. 외야진을 보면 솔직히 좀 많이 답답해 보입니다. 빨리 이명기가 이 군에서 복귀하여 일 군 외야수로 등록되어야 할 텐데 시즌이 끝나기 전에는 꼭 한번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좋겠네요. 이태양 선수 정말 놀라운 경기의 연속입니다. 무려 일 회와 이 회 모두 가볍다 싶을 정도로 쉽게 처리하며 경기를 풀어나갑니다. 구속은 백사십 킬로미터 초반으로 위협적인 공은 절대 아니지만 역시나 오늘도 노련한 피칭을 보여주는 이태양. 하지만 삼 회 선두타자 노진혁에게 안타를 허용하고 김민석의 타구가 채은성의 실책으로 이어지며 불안함이 커져갔는데요. 결국 윤동희에게까지 안타를 맞으며 무사만루의 위기를 만듭니다. 이어서 희생플라이로 일 점을 주고 나서 바로 삼진을 잡아내며 큰 실점 위기를 넘어가나 싶었지만 전준우에게 우중간을 가르는 큼직한 안타로 싹쓸이 적시타를 맞으며 결국 리드를 뺏기며 암울한 경기가 되어버립니다. 채은성의 실책 너무나도 아쉽습니다. 채은성 선수 공격과 수비 두 곳에서 모두 안 좋은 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삼 회 한화는 소심한 반격을 시도합니다. 선두타자 장진혁이 안타를 치며 출루에 성공했고 유로결의 타석 삼 루로 흐른 땅볼이 송구 실책으로 이어지며 무사 일, 삼 루의 기회를 맞이합니다. 이어서 최근 폼이 많이 안 좋은 문현빈이 삼 구 삼진으로 퇴장하는데요. 하지만 김태연의 타석, 투수의 견제 송구가 빗나가며 일 점 만회하는데 성공했고 이어서 역시 이도윤 적시타를 기록하며 이 점을 따라가는 한화입니다. 문현빈이 왜 구 번으로 갔는지 이도윤이 왜 테이블 세터에 배치되었는지 파악할 수 있던 공격이었습니다. 이도윤 선수 서서히 한화에 없어서는 안 될 선수의 면모를 갖춰가기 시작합니다. 오 회 이태양의 단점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. 공은 좋고 삼자범퇴 이닝도 많았지만 안타를 맞고 나서는 연속 안타를 꼭 허용하는 장면이 자주 보이는데요. 오 회에도 연속 안타를 맞으면서 위기를 만들고 강판당합니다. 오늘의 경기 내용은 참 아쉽습니다. 무사 만루의 위기에서 보여준 피칭은 빛을 발했으나 결국 전준우와의 싸움에서 져버리며 아쉬운 기록을 보여주었네요. 이어서 이제는 믿고 위기의 상황에서도 등판할 수 있는 주현상이 등판하여 일 사 일 삼 루의 위기 상황을 실점 없이 막아냅니다. 이어서 육 회에도 등판하며 구드럼에게 이 루타를 맞았지만 이도윤의 호수비에 힘입어 더 이상의 위기를 만들지 않고 김범수에게 공을 넘겨줍니다. 오늘은 확실히 한 템포씩 빠른 투수 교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김범수가 아웃카운트 하나가 남은 상태에 등판합니다. 적시타를 바로 맞으며 실점을 하였지만 더 이상의 실점 없이 수비를 마무리합니다.
결국 오늘도 불펜의 싸움으로 이어지는데요. 최근 리드를 하면서 필승조가 등판하는 게 아니라 항상 적은 점수 차이로 뒤지고 있을 때 필승조를 쓰게 되는데 상당히 아쉽네요. 타자들이 점수를 못 내도 너무 못 내주며 어쩔 수 없이 타이트한 상황 추격을 위해 필승조를 사용합니다. 칠 회에는 장시환까지 등판하며 경기를 이어갑니다. 하지만 일 사 만루의 위기를 만들면서 오늘은 영 좋지 않은 컨디션을 보여줍니다. 유로결에 답이 없는 홈송구까지 나오며 희생플라이로 일 실점을 하는데요. 수비 보강을 위해 출전한 선수라고는 믿기 힘들 정도로 안 좋네요. 제가 봐도 부족해 보이는 점이 많이 보이는 선수가 일 군에서 출장을 하고 있다니 외야수의 depth가 보면 볼수록 한숨만 나옵니다. 삼 점 차이로 경기가 벌어지면서 결국 이충호와 한승주가 팔 회 등판합니다. 더 이상의 필승조는 의미가 없다고 판단하며 추격조를 등판시킨 것으로 보이는데요. 오늘 상태를 보면 도저히 타선에서 삼 점 차를 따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없기에 좋은 판단으로 보입니다. 결국 칠 연패와 육 연패의 대결에서 한화가 롯데에게 패하며 칠 연패의 바톤을 넘겨받습니다. 오늘도 역시 타격에서 이도윤의 적시타 말고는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하고 아무런 기회도 살리지 못하며 야금야금 롯데와 점수가 벌어지기 시작했는데요. 연패 기간 내내 타격이 정말 말이 안 될 정도로 심각하네요. 시즌 초부터 계속 꾸준하게 타격이 안 좋았으면 이해라도 가지만 여름 후반기부터 갑자기 죽어버린 타격 심각합니다. 이런 말을 또 하기 그렇지만 역시나 노시환과 채은성의 타격 부진이 너무나도 치명적인 한화입니다. 솔직히 말해서 이십 년의 한화랑 다르게 뭐가 있나 싶을 정도네요. 삼 년간 타선의 무게감이 변한 게 전혀 없습니다. 외야수는 특히나 변한 게 전혀 없습니다. 일 군에서 뛰는 주전감이 너무나도 없습니다. 나름 리빌딩을 위해 장진혁, 이진영을 중점적으로 케어해줬지만 역시나 일 군 주전이라고 부르기에는 힘들어 보입니다. 투수진은 그래도 나름 준수하게 버텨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타선의 부진이 만들어낸 칠 연패가 아닐까 싶은데요. 결국 이렇게 오늘도 패배를 합니다. 내일부터는 엘지와의 삼 연전이 예정되어 있지만 역시나 큰 기대가 되지 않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